안녕하세요. 연세스타피부과 이상주입니다. 오늘은 어, 칼처럼 날카로운 물건에 베이거나 찔려서 생긴 흉터를 자상 흉터 또는 절상 흉터라고 하는데요. 자해 흉터라거나 아니면 수술 흉터 등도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칼에 베여서 생긴 흉터, 즉 자상 흉터와 관련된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상 흉터와 관련해서 많이들 하시는 질문을 중심으로 우선 설명해 드리고 중간중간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질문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가 날카로운 물건에 베이거나 찔리는 일이 종종 있는데 그럴 때마다 흉터가 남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초기에 어떻게 대응해야 흉터가 덜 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살면서 보면 이 칼이나 뾰족한 것에 찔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상처가 났을 때 흉터가 생길지 안 생길지 제일 중요한 것은 흉터의 깊이와 흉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베더라도 종이 같은 거에 베면 어, 피가 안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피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피부로 따지면 표피층만 어, 침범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제가 하나 샘플을 보여드리면요. 그 피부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피부의 가장 위층이 표피층인데 표피층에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흉터가 거의 남지 않습니다. 다만 표피층 아래쪽에 혈관이 있는 데까지 들어간다면 피가 나게 되는데 이 깊이까지 가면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피가 나지 않는 상처라면 위에다 가볍게 드레싱 정도만 해줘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표피층에 상처가 난 경우에도 이 차적으로 세균 같은 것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세균 감염 관리는 꼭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이제 피가 나는 깊은 상처인 경우에는 상처가 많이 벌어졌다면 빨리 꼬매는 것이 좋습니다. 며칠 전에 깨진 유리를 밟아서 파편을 제거하고 소독까지 했는데 피부가 살짝 욱신거려요. 왜 그런 걸까요? 찔리고 나서 그 부위를 소독하더라도 통증이 있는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한 세 가지 정도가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리 파편 미세한 것이 남아서 계속 찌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유리 파편은 눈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의심이 되면 병원에 와서 잘 찾아서 제거를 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두 번째는 그 상처 부위로 이 차적으로 세균이 들어가면 굉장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유리에 의해서 피부에 상처가 나면 그 부위는 상처 부위이기 때문에 균이 아니더라도 피부에 자극적인 물질이 닿는 경우에는 따가울 수 있습니다. 즉 손 씻거나 아니면 비누 같은 걸 만질 때 따가운 것도 그런 것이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리를 하다가 손을 베어서 살이 벌어진 것처럼 되는데 흉터가 남는 것은 아닌지 걱정됩니다. 손을 베어서 살이 벌어진다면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손바닥의 경우에는 상처가 조금 깊더라도 흉이 좀 적게 생깁니다. 반면에 손바닥이 아니고 다른 부위는 흉이 잘 생기기 때문에 일단 좀 많이 벌어졌다면 병원에 가서 한번 꼬매는 봉합을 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날카로운 곳에 베었을 때 바르는 좋은 연고를 추천해 주세요. 상처에 연고를 바르는 이유는 이 차적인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보통 우리 상처에 베타딘이라는 걸 소독을 하는데, 베타딘은 세균뿐만 아니라 피부의 정상적인 세포도 약간 손상을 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염증이 많이 의심이 되거나 아니면 세균 감염이 많을 때는 베타딘과 같은 걸로 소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상처 부위가 깨끗하고 비교적 얕다면 후시딘과 같은 연고 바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상 흉터의 수술과 레이저 치료의 각각의 장단점은 뭔가요? 흉터가 아주 심할 때는 어, 수술을 이용해서 넓은 부위를 좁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치료는 우리가 가는 흉터 그리고 미용적인 개선을 원한다면 레이저 치료가 좀 더 효과적입니다. 수술은 일반적으로 한 번 치료로 끝나지만 다만 수술에 의한 또 다른 흉터를 만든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수술은 흉터를 개선하기 위해서 치료를 하지만 개선이 안 되고 더 나빠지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수술을 고려한다면 본인의 체질도 고려를 해 보셔야 합니다. 레이저는 수술에 비해서 장점은 미용적인 개선을 이룰 수 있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다는 장점은 있는데, 단점은 한 번에 되지 않고 반복적인 시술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얼굴에 생긴 자상 흉터는 수술과 레이저 중에 어떤 방법을 더 추천하느냐? 얼굴에 생긴 흉터는 흉터의 모양과 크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흉터가 많이 넓은 경우, 폭이 한 일 센티미터 이상 넓은 경우에는 수술을 이용해서 그 폭을 줄여주는 게 바람직하고, 만약에 폭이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가 아닌 뭐 한 오 밀리미터 내외라면 레이저를 이용해서 개선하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눈 주위에 있는 흉터를 레이저로 치료하면 시력 손상이 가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레이저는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눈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지만, 보통 눈 주위에 레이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눈에 레이저가 들어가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착용하게 되면 전혀 문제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눈꺼풀 뿐만 아니라 속눈썹 있는 점 같은 것도 레이저를 이용해서 제거가 가능합니다. 레이저로 치료하면 보통 몇 회 정도 치료하나요? 레이저 치료는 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치료를 하면 좋아지는데, 보통은 한두 달의 텀을 두고 한 오 내지 십 회 정도 하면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렸을 때 놀다가 사고로 이마에 심한 자상 흉터가 생겼습니다. 이십 년도 넘은 흉터인데 이런 오래된 자상 흉터도 레이저 치료가 가능한가요? 흉터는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래된 흰색의 자상 흉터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래되었다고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된 흉터도 편하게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해 흉터를 부모님 모르게 치료하고 싶습니다. 어, 연고로만 치료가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어떤 연고를 바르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 자해 흉터가 있다고 본인이 고-, 고민하지 말고 부모님과 상의해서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만든 자해 흉터가 상처가 얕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피가 나지 않을 정도의 상처라면 연고가 도움되지만 피가 나는 정도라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자해 흉터는 수술이 어렵다고 하는데 왜 그런가요? 근데 자해 흉터는 보시면 폭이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미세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더라도 그 자해 흉터보다 더 가늘게 흉을 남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수술의 목적은 긴 흉터를 우리가 일자로 된 거는 시각적으로 눈에 잘 띄는 특징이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꼬매서 시각적으로 눈에 안 보이도록 하는데, 자해 흉터와 같이 일자로 가는 긴 거를 지그재그로 꼬매면 그 지그재그가 눈에 더 잘 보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뭐 얼굴에 생긴 상처는 하지만 팔에 이렇게 생겨 있는 자해 흉터는 수술적인 치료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거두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권하고 있지 않고요. 또 간혹 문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문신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신을 해도 흉터를 가릴 수가 없고요. 만약에 일시적으로 가리더라도 피부색이 계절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그 흉터가 완전히 안 보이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자해 흉터를 최대한 눈에 덜 띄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라고 물었는데요. 현재까지는 제 생각에는 레이저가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레이저는, 어, 자해 흉터에 핀홀법이라는 걸 사용하는데 흉터에 미세하게 새살을 돋게 해서 주위 피부를 닮아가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이 없고 다만 일시적으로 약간 붉어지는 것과 오 내지 십 회 정도의 여러 번에 나누어서 치료를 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미용적인 개선 효과도 좋고 또 자해 흉터에 큰 부작용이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혹시 본인이나 아니면 주위에 자해 흉터를 가지고 있다면 핀홀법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주저흔도 치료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오래된 주저흔도 새살이 돋게 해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손목에 있는 흉터라든지, 어, 그런 흉터도 미세하게, 어, 잘 치료하면 주저흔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 년 정도 지속적으로 자해를 해왔습니다. 계속 같은 부위에 하고 있어서 흉터가 꽤 깊은데 치료가 가능할까요? 우선 첫 번째는 계속 자해를 하고 있다고 그러면 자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해 흉터를 만드는 건 채 오 분도 안 걸리지만 치료하는 데는 여러 번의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깊은 자해 흉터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해 흉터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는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래된 자해 흉터에 색소 침착이 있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없앨 수 있을까요? 자해 흉터에 흉터가 붉은색도 있고 약간 갈색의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그 상태에 맞춰서 레이저를 다양하게 쓰면 가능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 드린 자해 흉터에는 핀홀법이라는 게 좋은 효과를 보이고요. 우리가 색소 침착이 있는 거는 색소 레이저를 이용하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병행해서 치료하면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자해 흉터를 없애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자해 흉터를 없애는데 기간은 사람에 따라 다르고요. 두 번째는 자해 흉터의 폭과 길이에 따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은 뭐 여러 개의 자해 흉터를 만들어 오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가 치료를 해보면 가는 것부터 빨리 좋아집니다. 굵은 거는 당연히 시간이 좀 더 걸리고요. 또 본인이 흉터가 잘 남는 체질이라면 반복적인 치료가 필요하고요. 흉터가 좀 빨리 없어지는 체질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다른 분에 비해서 치료기간이 줍니다. 반면에 뭐 켈로이드 흉터는 치료기간이 좀 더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자해 흉터 레이저를 치료받다가 또 자해를 했는데 이젠 흉터가 나아지긴 어렵겠죠? 레이저 치료를 받다가 다시 자해하시면 안 되죠. 다시 만들면 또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 거고요. 치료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치료 받으시면 됩니다. 자상 흉터 수술한 부위가 봉합 후에 벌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이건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자상 흉터를 봉합하고 너무 이제 넓은 걸 좁혀 놓다 보면 그 부위가 다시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초기에 일, 이 주일이 생겼다면 빨리 다시 더 봉합을 해서 붙이는 방법이 있고요. 만약에 시간이 뭐 한두 달 지나면서 벌어졌다면 그때는 초기에 흉터를 좀 줄이는 브이빔 레이저와 같은 혈관 레이저를 좀 사용해서 흉터를 줄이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흉터는 핀홀법과 같은 걸 이용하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레이저 치료를 받고 하루가 지났는데 흉터가 더 붉게 되었어요. 괜찮은가요? 레이저 치료를 하면 상처나 흉터 부위는 일시적으로 더 붉어집니다. 보통 우리가 레이저 치료 중에 피부에 상처를 내지 않는 레이저, 브이빔이나 아니면 이런 레이저는 여름에 선탠하는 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고 나면 피부에 상처가 남지는 않지만 피부가 하루 이틀 약간 선탠한 것처럼 좀 붉을 수 있고요. 자상 흉터와 같은 데 사용하는 핀홀 레이저는 새살이 돋기 때문에, 새살은 우리 붉은 거 아시잖아요. 보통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가는데 그 붉은 것이 없어지면서 새살이 좋아져서 흉터가 개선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반응인데 만약에 너무 과도하거나 그러면 시술한 병원이나 병원에 문의해 보시면 아마 적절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수술한 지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 수술한 부위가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켈로이드 흉터가 생긴 건 아닐까요? 수술한 부위가 초기에는 약간 부풀어 오른 느낌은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게 계속적으로 시간이 가면서 더 올라온다면 그건 켈로이드 흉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기에 빨리 치료해야 되고요. 처음에 봉합하고 나서 약간 어, 붉어졌다가 전체적으로 내려가고 그 상처 부위에 국한돼서 올라온 경우에는 비후성 반응이라고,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가면서 조금 완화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질문이 하나 있네요. 다섯 살 때 넘어져서 분유통 모서리에 얼굴 턱을 베이면서 꿰매는 수술을 받았는데 사십 년 된 수술 자국이 아직 있는데 없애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사십 년 지나면 아마 그 부위가 희지 하얗게 이렇게 꼬맨 선으로 남아있고 실밥 자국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앞에서 제가 자상흉터만 이야기를 드렸는데 얼굴이나 이런데 과거에 이제 수술로 한 후에 선상의 흉터가 남은 경우에는 핀홀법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그런 경우에 수술할 필요 없이 핀홀법을 이용해서 한 레이저 흉터 치료법을 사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주제와 상관없이 평소에, 평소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앞으로 뭐 제가 정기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할 건데요. 이때 질문을 주시면 제가 궁금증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